예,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난주까지 우리가 그 기본 강의를 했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한 사, 오 일 동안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파악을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사례 수업을 하도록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부터 사례 강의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결국 우리가 그 기본 강의를 하는 거는 이 사례가 나왔을 때 사례를 어떻게 파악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그걸 기재할 것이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기본 강의를 얼마나 길게 하고 짧게 하는 걸 떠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본 강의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내용의 흐름을 잘 파악하는 거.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흐름이든 윤곽이든 전체적으로 잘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례를 통해서 이게 우리가 어떤 문제를 왜 풀어야 되는지 그걸 명확하게 이렇게 파악을 하는 게 다시 한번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사례 시험 수업은 요 교재를 가지고 할 거고요. 기존에 혹시 교재를 가지고 있으신 분도 그대로 그냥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례에서 한 몇 개, 한 제가 보니까 여덟 개인가 아홉 문제를 더 추가를 했고, 그 다음에 최대한 좀 오타를 좀 정리하려고 했는데 계속 생기는 게 오타 문제. 혹시 이 중에서 대학원 다니시다 오신 분들 계실 수도 있겠는데, 이게 논문이 나오고 이렇게 서류 작업을 하다 보면 이게 혼자 하다 보면 항상 이게 오타가 생길 수밖에 없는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 머릿속에는 이게 내가 맞는다고 생각하는데 글자는 이미 틀려 있어요. 그래서 가끔 보면 오타가 좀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해가면서 어, 수업을 이렇게 예, 교정을 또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수업은 사례 문제를 모두 다 풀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문제들, 그리고 또 기본되는 사례를 중심으로 하고, 그 다음에 그 꼭 필요한 그 사례들은 제가 또 한번 지적을 할 테니까, 그러면서 한 십 년 동안 나왔던 기출문제와 유사성 있는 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한번 같이 진도별로 나가면서 이렇게 살펴볼 겁니다. 이 사례집은 그 다른 그 강사들이나 혹은 그 교수들이 만든 사례집하고 전혀 다른 게, 특히 이제 학원가의 그 사례집들은 대개 기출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엮어놨습니다. 그래서 답안도 좀 부실하고, 답안을 달아놨다 하더라도 뭐 결론을 쓰지 않았거나 혹은 뭐 전체적인 내용을 축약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 사례집은 그게 아니고 제가 만들기도 하고 다른 교수들이 만든 문제이기도 하고, 그리고 답안에 관한 문제를 모두 다 이렇게 그 결론까지 거의 완벽하게 해, 해두려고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아마 어, 수험생 입장에서는 음, 다른 교재 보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기출문제는 안 나와요. 그 문제는 또 나올 수가 없고, 유사한 문제는 나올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지만 기출문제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 나올 문제들만 따로 보는 게 낫지, 뭐 그렇다고 기출문제를 안 드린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본 강의 시간에 제가 분명히 그 진도별로 나가면서 기출문제를 꼭 파악해봐라. 왜 우리가 기본 강의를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꼭 파악하시길 바라고요. 중간중간에 또 한번 얘기하지만 어떤 문제가 기출로 나왔었는지도 가끔 다시 한번 얘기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어, 그리고 수업을 하시다 보면 아마 벽에 느끼는 게 내용보다는 주로 사례가 아마 벽에 많이 느낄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뭔 얘기를 하는 거야? 라는 이제 그 거의 모든 문제의 반은 사례를 파악하는 게 거의 반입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의미를 차지하는데 최대한 빨리 사례를 파악하는 게 사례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가장, 음, 어, 빠른 방법이다. 이렇게. 그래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요약집을 가지고 외운다 하더라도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게 그 사례가 내가 알고 있는 그 어떤 암기 내용과 얼마나 그 적용할 수 있는가 혹은 그걸 응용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외워도 안 되는 문제가 바로 사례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이천 년 초반, 이천일 년, 이 년까지는 기존에 그리고 이제 다른 또 노무사라든지 이런 시험에서는 아직도 그 논술형 시험 문제를 내요. 그 민사소송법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소송상 합의 효력을 설명하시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단문 논술형 문제를 내는데, 이른바 고시라고 할 수 있는 뭐 변호사 시험이라든지 행정고시라든지 심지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변리사 시험, 어떤 면에서 요즘 변리사 시험이 가장 그 민사소송법에서는 가장 어떤 그 선두에 있다고 해야 되나요? 앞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기존에 있었던 어떤 이론적인 부분이 아니라 이 그 이론을 사례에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이런 문제를 굉장히 그 의미 있게 부여하려고 하는 게 바로 변리사 시험이에요. 그래서 그 로스쿨 교수들이 이제 대개 출제위원으로 들어오는데 그 교수님들이 대개 이제 시험 들어갈 때 부담스러워하는 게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변호사 시험하고 그다음에 변리사 시험이에요. 그다음에 법원 행시나 법무사 시험도 들어가는데 그쪽은 거의 신경을 안 써요. 뭐 어차피 그 의미도 없고 몇 명 뽑지도 않아요. 그래서 어 법원 행시도 몇 명 뽑지 않고 법무사도 어 뽑기는 한 오륙백 명 뽑는데 법무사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막 그 문제 자체를 저쪽 그 연수원 계신 분들이 주로 이제 출제를 하기 때문에 에, 이 변, 변호사하고 법무사가, 저, 그 변, 변리사가, 어, 민사소송법 교수들한테 굉장히 문제를 파악하는 가장 중요한 문제다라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런 의미에서 어, 요즘 어떤 문제들을 그 교수들이 내고 있는지를 항상 고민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수업하면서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보면 이제 이 판이고요. 그래서 그 뭐 표지나 이런 거는 뭐 의미가 없어요. 그죠? 근데 목차를 보면 목차가 거의 그 진도별로 쭉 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도별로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어 그에 해당되는 쟁점들을 쭉쭉 이렇게 예, 하시면 되고, 예, 이게 이제 결과론적이긴 한데 나중에 여러분들 시험 보고 나면 꼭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차라리 그냥 이 사례집이나 계속 팔 걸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제가 이 책을 광고하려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많이 마-, 말씀하세요. 그냥 이거라도 그냥 끝까지 볼 걸, 괜히 이것저것 보는 바람에 죽도 밥도 안 됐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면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순서대로 진도별로 쭉 나가면서 체계를 잡아주시고 그거에 따라서 공부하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그리고 중구난방으로 이렇게 막 쟁점별로 이렇게 하면은 어, 굉장히 처음에는 좀 혼돈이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책의 어떤 의미랄까 쟁점들은 쭉 그런 식으로 나가시는 게 굉장히 의미 있으니까 목차들도 한번 쭉 한번 보시고, 예, 첫째 시간에 보면 그 처음에 이제 나와 있는 게 사례 문제의 답안 서술 방법과 형식이라고 그래가지고 나와 있는데 그냥 그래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서술 방법에는 예, 이게 이제 변호, 우리가 민사소송이라는 거는 주로 이제 직권주의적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당사자주의적 측면이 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직권주의는 결국 법관이 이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당사자주의는 당사자가 대립되는 당사자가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크게 이렇게 두 개가 대립되듯이 답안도 마찬가지예요. 답안도 이쪽 입장에서 답안을 작성할 것인지 아니면 이쪽 입장에서 답안을 작성할 것인지 이렇게 이제, 에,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주로 이제 판사형 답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판사형 답안이다 이러고 우리가 변호사형 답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변호사는 우리가 변리사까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럼 판사형 답안은 뭐고 변호사형 답안은 뭐냐 이렇게, 그러니까 당사자 중심으로 답안을 구성할 건지 아니면 판사 입장에서 답안을 중, 그 중심으로 구성할 건지에 관한 논의를 먼저 우리가 정리하고 들어가시는 게 맞고, 그래서 답안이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가장 틀린 점은 판사는 원래 이제 주문을 먼저 씁니다. 그죠? 주문을 먼저 쓰고 그리고 나서 이유를 써요. 그리고 이유별로 가, 나, 다, 라 이게 이제 쟁점문, 쟁점. 대개 여러분들이 판례를 찾아보면 알겠지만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주문과 이유를 쟁점별로 따로 나눠가지고 또 여기에서 다시 또 반가로 일 번, 반가로 이 번 이런 식으로 이제, 에, 만들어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주문은 대개 이제 이걸 서술하게 되면 이건 결론이 되겠죠. 그죠? 이 결론이 될 거고, 요게 이제 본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를 쓸 때 결론을 쓰고 본문을 쓰는 형태의 답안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거 우리가 주로 연역적 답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먼저 결론을 냅니다. 그래서 그거에 이제 맞추는 형태가 연역적 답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연역이라는 의미는 어떤 거냐면 이미 합리적으로 어떤 결론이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유만을 설명해 주면 되는 것이고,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변, 그 변호사 모의고사에서 교수들이 쓰는 답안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가 요게 첫 번째입니다. 그 대개 이, 이 경우에는, 대개 이 경우에 이제 주로 이제 판사를 하시다가 로스쿨 교수 들어가가지고 답안을 써야 되는데 어떻게 쓰지 하다가 기존에 해왔던 대로 주문 쓰고.